아리야. 아, 뭐야 이거 엄마 가방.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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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엄마 얼마나. 엄마 주세요. 아리야 엄마 봐봐. 어머 너는 엄마 리 아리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 엄마 주세요. 립스틱. 어, 어 예뻐. 어머 어떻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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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야 또로 어떻게 해 아리야. 노노노노 또로 만지지 마. 아니 아리야 아리야 어머 나는 이런 거 진짜 남일인 줄 알았는데. <laughs> 이게 저한테도 이런 일이 오는군요. 어머 이런 일이 생기네요. 어머 어머 아리야 이거 어 아니 뭐 십칠 개월밖에 안 된 애가 <laughs> 립스틱을 발랐어. 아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지우자. 이게 뭐야. 이리 와 도망가지 말고 빨리 와. 와 씨, 잠깐 한두 팔 사이에. 아리야 호임아 호임이 호임이 드디어 만났어. 아 그래. <laughs> 가자 가자. 어머 귀여워. 지금 이렇게 노는 거야 벌써?
어.
호임아. <laughs> 어 이거 봤어요?
뭐? 이게 뭔데?
따다다다다. 이거 호임이 선물.
어?
<laughs> 네.
호임이 선물? 뭐가 이렇게 커?
이거 그때 제가 돌잔치 뭐야 돌산물 돌선물? 돌선물 나중에 준다 그랬잖아요?
어.
언니 오빠 까보세요.
진짜?
어 오빠 열어보세요.
여보, 까보자.
내가 열면 안 돼. 나는 막 찢어서 안 돼.
<laughs> 어, 원래 선물은 막 주는 그런 맛.
아, 나는 혼나. 또 명한테.
뒤집지 말고.
또 명한테 혼나.
뭐가 이렇게 커?
큰 걸 골랐어요.
뭐지?
마음에 들었으면은 좋겠다.
엄청 큰데? 야, 크기부터 벌써 마음에 들지?
<laughs> 크기에서 마음에 들어요?
아!
뭔지 알겠어요?
슈퍼!
예. 이제 호임이 아, 막 찍으세요.
어.
쇼파가 필요할 시기가 왔죠.
필요해, 필요해, 필요해. 엄청 필요하지. 엄마, 여보 이거 들어봐.
이거 무거워서 오빠가 들어줘야 돼요.
어.
와.
와, 대박.
안드레 so thank you. 와.
와.
우리한테 필요한 거야. 필요한 거 very very 필요한 거야.
Very very 필요한 거야.
완전 내가 마음대로 뜯어도 돼?
자기 you can bring scissor.
아.
음. 이거 빠 바닥에 내리는 게 나을 거예요. 아마 무거워서 조금 오빠가. 아.
야.
아빠. 와.
포장까지 했어.
그럼요.
여기, 여기만 가려놔도 되는데, 크리스마스.
<laughs> 아니야, 이거 호임이 건데.
와. 와. 와, 우리 호임이 저거 하나 사줘야겠다. 와.
호임이는 관심 없어.
아니야.
저기 있어.
Sorry.
오.
와.
어.
예.
아가야, 일로 와봐.
호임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거 보자, 저거 보자.
Little king.
어.
<laughs>
와. 와.
마음에 드십니까?
야, 너무 마음에 든다, 야.
저 가보자.
이거 아리아랑 커플이에요. <laughs> 보면 진짜
더 마음에 든다, 야.
저리 가보자.
아리, 그 아리아 거랑 똑같지.
이리 와. 여기 와봐. 여기 가보자.
야, 진짜 귀여운데 너무 좋다, 야.
아니, 와!
이야.
<laughs> 아리아도 박수. 와!
아리야, 저기 앉아. 아리야, 의자 앉아. 아리야, 의자 여기 앉아. 우.
귀엽죠? 둘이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해놓으면은
야, 너무 고마워.
이게 조금 세탁이, 그러니까 좀 관리를 잘해야 되긴 하는데 <laughs> 아리아 이대로 데리고 왔어.
근데, 어. 응. 이 사람은,
우와! 이리 와봐. 호임아. 또로는 안 돼. 그거 또로 거 아니야.
들어가. <laughs>
진짜. 아니야.
아니야, 또로 거기 있어. 야!
야.
따라와, 이리 와. 이리 와.
귀여워.
이리 와.
여기, 여기 봐봐. 오, 이거 어머 귀여워.
쓰면,
숨이, 아, 피자마.
어, 좀 사이즈가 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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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우와, 이거 어, 어머머.
괜찮아.
어, 이거 너무 저, 이거 뭐지? 되게 부들부들하다.
어.
This is for you, this is not for Ali, right?
<laughs>
No, Andre, yeah, this is Andre.
내가 이거 맞으면 좋겠다.
It's for me?
Yeah.
야, 생각도 큰 거 샀는데 아리아가 커가지고 딱 맞게.
아, 귀여워.
I think I, I, it will be small for me.
이거 약간 그 뭐지?
I will try.
안 돼! 하지 마!
Well.
자기 I kill you. <laughs> 어?
어, 봐.
뭐야? 맞아! 이거 애기 거 맞아요?
I'm fat.
호임이도 똑같은 거 있어.
자기 안돼 안돼 하지 마. 하지 마. 아리야. 아빠가 아리야 옷 터뜨리려 그래.
But for you it's good. Should be your size.
근데 너무 부들부들하다. 좋다. And then it's ours. 오!
오, 맛있겠다.
이거 그때 그거 진짜 맛있던 그 아기포?
This is 좋아.
아, 이거 진짜 맛있더라. 감사합니다. 어머! 자기 닭발, 막창. 아, 맛있겠다.
Wow.
언니 고마워요.
곧 한국 가지만 그래도
아, 그래도 이건 언제나 소중해.
어, 좋아, 좋아, 좋아. Spicy.
이건 한국에서도 소중해. 또 있어? 뭐야?
이거는 애기 건데 한번 먹여보라고.
아, 애기 거. 이렇게 나오는구나. 베이비, 베이비.
내가 어디서 샀냐?
밥이랑 같이.
이리 안, 이거 아주 좋다.
아, 이건 그거야?
이거 아주 좋아한다 진짜.
저거 온라인.
어.
I love this.
나도 이거 너무 진짜 맛있어.
<laughs> This is for me.
우리 맨날 다 이거 엄청.
이거 막창도 맛있어. 닭발을 닭발보다 막창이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나중에 소주랑 먹어.
고마워요.
네.
호임이 난리 났네. <laughs> 저거 오락인데.
It's really 궁금해.
어. 이거 아리아가 도와줘? 아리아 켜줘. 자기가 시범 보여주는 거야 지금.
우와.
아, 근데 되게 저거 전화 끊었는데. 마이크도 해줘.
근데 호임이 너무 웃긴 게 뺏겨도, 아, 그러니까 뭐 가져가도 가만히 있어.
이거
호임이는 별로 신경 안 써. 그냥 일단 꺼내는 걸로 신났고 지금
일단 오빠 바구니를 아예 꺼내줘요 밖으로.
호임이 아가 처음 만나는 거야.
야, 아리아 첫 친구야.
한국에서는 걷다가, 응.
아기들끼리 수준이 맞지? 이게 둘이 대화는 안 통해도 뭔가 이렇게 둘만의 교감이 있더라, 애기들끼리는.
뭔가 맞아. 어.
그들만의 교감이.
각자 놀고 있는데 지금.
응. 되게 조화롭게 놀고 있는 중이에요. 아리야, 이거 입어보자. 이거 이모가 사준 거야. 아, 왜? 일로 와봐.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 우와!
우와. 이거
오, 이거 <laughs> 귀여워. 이거
어, 다리 안 걸린다. 다행이네.
Wow.
와,
호임이 이거 봐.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우와.
우리 아리 톨걸이야.
우와.
제거 하도 춥다길래 수면 조끼만 몇 개를 샀는지 모르겠어.
우와.
이거 너무 귀엽다.
이쁘다.
아리야 이모, 이모 좋아.
와.
아,
이거 망토인데 거의?
음.
가지 가지 가지.
잘 때,
우와.
근데 이거 잠옷 입고 걸치고 하면 이불 안 입어도 되겠다.
어, 이불 되지.
얘 근데 요즘에
호임이는 이불 안 덮어갖고.
요즘에 똑딱이 꽂혀가지고 이거 하루 종일 따겠는데? 아리야, 이거 똑딱이 아리가 좋아하는 똑딱이 있다 여기.
조심해라. 갈 때 이거 호임이가 주머니 집어넣고 들고 갈 수도 있다 이거.
<laughs> 호임이 나중에 주머니 검사해야겠네.
음.
이거 봐, 이거 하루 종일 지금 똑딱이 하느라고.
나 어렸을 때 그 부자 친구 집에 가서 맨날 레고 하나씩 훔쳐서 주머니 집어넣고 왔어.
<laughs> 아리야, 너 부자 친구래.
어.
우리 아직 가진 게 없는데. 과일 바구니가 아주 많지.
항상 항상 부는 상대적이야.
<laughs> 보는 상태적이래. 아, 이거 또 이모 채워주세요 해. 이막 난리 났어 지금. 호임이 뒷모습만 봐도 되게 바빠 지금. 오빠 저거 싱크대 하나 사줘야겠다.
음, 그러려고.
근데 어떤 애기든 싱크대에 저거 갖다 놓으면은 주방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신기해, 이렇게 좋아서.
근데 이거는 저희가 원목으로 사느라고 다른 기능 없이 이거 한 십만 원 정도?
어.
줬는데 플라스틱으로 된 게 있거든요.
냐, 냐.
근데 그거는 막 끓이는 소리도 나고 물도 나오고 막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laughs> 실용보다 약간 디자인을
우와, 잘한다. 우와.
여기 저기 그 거울 앞에. <laughs> 호임아 맛있어? 어때?
이거 봐.
체코 처음 먹어보는 체코 과자 맛이 어? 맛있어?
먹어봤어, 먹어봤어. 네가 추천해서 다 샀잖아.
아, 다 먹어봤어요? 이거 근데 사과는 요건 안 먹어봤을걸?
먹어, 먹었어, 먹었어. 집에서 먹었어, 먹었어.
아, 먹었나 이거?
할머니가 까서 줬어.
아리야, 너 거 봐. 이거 내가 조금씩 내라 그랬지.
주지 말라고 할머니가 까서 줬어.
아니 아니야, 이거 주지 먹지 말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얘들아, <laughs> 내가 접시를 두 개 줄걸. 포크 주세요? 아니야. 엄마 포크 하나 더 줄게 그러면.
아리야, 미안하다. 얘가 먹는 거에 진심이다.
오빠 주방에 이거 메론 한 접시 더 해놓은 거 있거든요.
응. 응. 오케이, 오케이.
그거 하나만 더 가주세요.
가져. 좀 썰까?
아니, 썰어놨어요. 내가 두 접시 주면 얘네가 엎을까봐 하나 해줬는데.
근데 이거?
아니, 그 말고 말고 노란 거 노란 거.
아, 아, 맞다.
어, 빼어먹는구나, 아가는.
자, 이 차 들어왔습니다. 드세요. 자, 누가 먼저 먹나? 준비, 시작!
<laughs> 얘 지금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야, 너 엄마가 누가 보면 공기인 줄 알겠다.
아리아도 나가서 많이 듣는데 호임이도 좀 듣겠다. 아, 호임아도 아까 울고 있었잖아.
내가 보기엔 둘이 되게 경쟁 상대로 클 것 같은 느낌이 강하다.
응.
야. 연인은 아니고 둘이 되게 많이 경쟁할 것 같아.
밥 많이, 밥값 많이 벌어야겠네.
어, 누가 더 많이 먹나?
자, 천천히 먹어.
하나씩, 하나씩.
귀여워. 맛있어?
우리 큰 누나가 호인이 여, 호임이 여친이냐고.
또로 개이득. 안 돼, 안 돼. 또로 주지 마. 누가. <laughs> 아니야, 아리야. 좀 또로 개 탔잖아, 여기서.
도로 떨어진 거 먹어도 배부르겠다. 도로.
괜찮아.
그쵸, 보내줄게. 어떡해. 이번 또 줄게, 또 줄게. 자기, you know why?
이리 와.
아리야 stole his, uh, his cheese.
응.
아리야.
괜찮아.
아리야가 호임이 치즈 먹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엄마 또 줄게.
어.
<laughs>
과자 좀 갖고 와, 과자.
어, 괜찮아.
아무거나 그냥 너 입에 넣어서 올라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리야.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아니, 아까 그 위에 그 동그란 거.
오, 몰랐어.
아이고.
그냥 먹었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미치겠다. 자.
아리야, 일로 와.
네네, 아니야, 아리안 자리 여기야. 짠, 건배. <laughs> 예.
아리야, 일로 와.
오늘은 아빠들은 무알콜 먹고 엄마들만 마시는 날.
아빠들은
<laughs> 예. 는 나또 팟타이인데 많이 불었다.
토마토 들 거야.
어, 오줌 쌌어. 음.
음.
아우.
맛있다.
여기 냄이고 다 넣었어요.
오케이. 하수.
얘가 분차.
응.
자기, send me this video.
아하.
네.
I wanna send or send to mommy.
음?
Yeah.
오. 똠양꿍 맛있겠다.
음.
이거 하나 더 시켰어야 되는데.
맛있다.
맛있어요?
음.
Ah, this is for.
분짜 맛있다.
다행이다.
음.
냄도 맛있어요?
음.
아가 이거 먹을 거야? 잘 넣나 저 강아지 사줘야겠네.
어.
자, 이 차 충돌.
와, 아리야 거야. 와, 근데 진짜 순식간에 아수라장이다. 어, 엄마, 왜 어떻게? 안아줘? 강아지 엄마 갖고 있어? 숨겨, 숨겨? 네네네. 여기 가까이 오면 안 돼, 강아지? 그럼 강아지 조용히 시키자. 응? 아우, 시끄러. 오, 자, 멍멍이 있다. 아리야 거 여기 있잖아. 오구구구. 괜찮아, 괜찮아. 여기 있다.
오, 호임이도 인형 있어. 저기 저기 개 두 마리 끌고. <laughs> 어, 진짜 빠진다.
음, 요번 주에 걷는 거 중 제일 많이 걷는 것 같아, 오늘.
<laughs> 내일 근육이 짱짱 하겠는데? 아리야, 진짜 이러는 거지.
진짜.
이제 우리 제가 맨날 아 진짜 이러니까.
어.
아리야 그렇게 졸린데 꾹 참고.
그러니까. 호임이도 잠자기 된 것 같은데.
그래, 오늘 호임이 갔어. 어, 다음에 또 놀자. 알았지? 음, 재밌었어? 음.